안녕하세요. 우당탕탕 사건 사고 많은 여주댁. 오늘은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미쳤어요. 지금, 아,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완전히 감기 때문에 목소리가 완전히 갔거든요. 지금 보이세요? 지금 눈이, 어, 참고로 지금은 삼월 마지막 날입니다. 지금 폭풍 눈 오는 거 보이세요? 보이세요? 지금? 저 깜짝 놀랐어요. 이거 뭔 난리래요? 어머, 바람도 다 날아가게 생겼어요, 지금. 이거 지금 갑자기 이렇게 시작됐거든요. 이거 십, 한 삼십 분이면 다 쌓일 것 같은데요. 미쳤나봐요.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어, 빨리 하우스 가서 난로 켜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눈 쌓일까봐 무서워서. 어, 눈이 엄청나요. 보이세, 보이시죠? 눈이 대딸이 커요. 이게 보이, 이게, 아우, 추워. 눈이 송이가 큽니다. 어메, 어메, 미쳤는 게비요. <laughs> 진짜 미쳐. 어, 어, 큰일 났다. 우리 시금치 어떡하지? 어, 김재령님, 저 시금치 어떡하죠? 저 눈 맞는다고 시금치가 큰일 나질 않겠죠? 어, 근데 일단 중요한 건 너무 추워요. 들어갈랍니다.
안녕하세요. 아, 정말 시금치의 생명력이 엄청난 것 같아요. 아, 김재령님이 보내달라 그래서 알았다고는 대답해놓고 이게 영하 오 도 육 도까지 떨어지니까 갑자기 심란해지는 거예요. 어머, 기껏 이거 보낸다 그랬는데 너무 추워져서 다 얼면 어떡하지 그랬는데 어, 대단해요. 오 도 육 도 떨어졌, 떨어졌는데도 하나도 안 얼었어요. 세상에, 다육이었으면 다 얼어 죽었을 건데. 어, 대박. 유기들은 어디 갔지? <laughs> 여기 있던 애들 없어졌어요. <laughs> 어? 그 며칠 전만 해도 있었던 애들이 싹 없어졌어요. 다 죽었나? <laughs> 고양이들이 파헤쳐서 버렸나봐요. 대박. 이 고얀 놈들이네. <laughs> 막상 그렇게 또 보, 보고 있던 애들이 없어지니까, 어머머, 양이들이, 어머, 대박이네. 이거 보이세요? 어머, 양이들이 다 파헤 <laughs> 이 녀석들. 그렇게, 어머, 얼었어요. 얼었네. 그 영하 육 도에는 못 살고 얼었네요.
이거 양이들이 다 파헤쳐 놔가지고 얘들이 이렇게 뽑힌 상태에서 얼어버렸어요. 이 녀석들이 이렇게 고약해요. 엥. 그래도 그러니까 지네들이 살 목숨이었으면 살겠구나 했는데 다 얼었습니다. 뭐 어쩔 수 없죠. <laughs> 그래도 어? 밭에서 지네들이 다 살겠구나 했는데 다 얼었어요. 음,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얘네들 운명이 거기, 거기까지니까 그렇게 된 거겠죠. 어, 양이들이 고약하네. <laughs> 그래서 어 이거 이거 이렇게 버려진 애들이 다 얼어서 죽었네. 근데 거기 멀쩡한 애 하나 한 송이 꽃처럼 있던 아이는 야물딱지게 없어졌어요. 그래서 오늘 이거 더 이제 내일 하루까지만 더 춥다고 하는데 모르겠어요. 그래서 일단 다 뽑으려고 해요. 아니구나, 이제 추위는 얼추 가신 것 같아서 일단 다 이거를 뽑으려고 합니다. 뽑으려고 잘라서 이제 보내드리려고요. 이제 사람들이 그러시더라고요. 이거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먹으면 되는데, 근데 저는 이렇게 냉동실에 들어갔던 나물을 안 먹어지더라고요. 그게 싫더라고요. 그게 사람마다 취향이 다 다르지 않겠어요? 근데 저는 이상하게 냉동실에 한번 들어갔던 나물은 안 먹어지, 안 먹어져서 안 먹게 돼요. 그래서 일단 냉동실에 들어간 건 안 먹습니다. 그래서 냉동실에 안 넣게 돼요. <laughs> 그때그때 한 거 아니면 잘 안 먹어져서 <laughs> 제가 입이 고약해서 그래요. <laughs> 정말 미쳤나 봐요. 정신줄 놓고 어, 시금치를 따듬고 있는데, 따듬고? 아니 캐고 있는데 눈발이 날리고 있는 거예요. 너무 추워서 보니까 눈발이 날리고 있는 거예요. 미친 것 같아요. 저 지금 아무 생각이 없어가지고 그냥 넉넉고 시금치만 따듬고 있었거든요. 따듬고 캐고 있었거든요. 아니 이게 지금 제정신이냐고요. 때가 어느 때냐고요. 어? 지금 시국이 어떤 시국인데. 시국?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요. 말이. 저 지금 너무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나와요. 어쩌면 세상에 너무 충격 먹었어요. <laughs> 시금치 따고 이거 하고 있다가 이제 요거밖에 안 했거든요. 어 이거 지금 한 1시간? 한 사십 분 정도 한 것 같은데 보이세요? 아, 눈 빨라. 눈 와요, 눈. 미쳤나봐. 어, 대박. 김재령님한테 전화 오네. 짜잔. <laughs> 거짓말 같은 그 추위가 다 가셨어요, 이제. 아, 그날, 아니, 이거 캐면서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너무 추워가지고, 이거 캐다가 눈 오고 막, 그, 캐는데, 이거 다 뜯는 데만 한 제가 따듬으면서, 제가 좀 성격이 지랄 맞아가지고 이거를 다듬으면서 캐서 그래요. 이거 다 캐는 데만 한 사오십 분간 캐다가 도저히 너무 추워서 안 되겠길래 <laughs> 그냥 나중에 얼어 죽을 것 같더라고요. 눈은 눈발 날리고 막 눈, 눈 오길래. 그리고 김재령님 전화 오길래 그냥 완전 다 대충 뜯어가지고 들어가가지고 <laughs> 집안에서 한 세 시간 마저 다듬어가지고 택배로 다 보냈어요. 깨끗해졌죠? <laughs> 김재령님한테 다 보내버렸어요. 이제 여기 이제 찌질하게 남은 애들, 이제 얘네들 크면 제가 먹으면 돼요. 그래도 이렇게 많이 남았어요. 이거 다 짜잘한 애들, 얘네들은 아직도 커, 더 커도 이것도 꽤 많거든요. 세상에 그거 많은 걸 갖다가 몇 시간을 다듬어 가지고 제가 입이 초사라 그랬어요. 제가 만약에 그거를, 아, 이거 많다, 이거 김재령님한테 보내드릴까봐 소리만 안 했어도 그 고생을 안 했을 거 아니에요. <laughs> 어, 그 고생하면서 제가 그랬다니까요. 아우, 이놈의 주둥이, 이놈의 입이 초사라고. 그래서 여튼 보내주고 나니까 뿌듯하기는 해요. <laughs> 세상에 박스를 그 큰 박스에다가 완전 꾹꾹 눌러서 보냈는데도 박스 엄청, 이게 양이 엄청난 거예요. 뭐 식당 하시니까 뭐 알아서 쓰시겠죠. <laughs> 아마 요긴하게 쓰실 듯 해요. 누구 말 맞다나 뭐 지져 먹고 볶아 먹고 뭐 이걸로 전도 부쳐 먹는다는데 모르겠어요. 달래맘님이 이걸로 전도 부친다고 그러더라고요. 저는 시금치 전 못 들어봤는데 일단 뭐 이거 국도 끓여 먹고 무쳐 먹고 뭐 지져 먹고 다 해 먹으면 되겠죠. 뭐 알아서 해서 드시겠지. 전 모르겠어요. 여튼 다 해결을 하고 나니까 살 것 같아요. 그러고 나니까 이렇게 따뜻해지는 걸. 아, 근데 이제 그, 그날 밤에 기온이 너무 추웠게 떨어지는 날이었기 때문에 다듬다 보니까 이제 냉을 입었던 부분이 좀 꽤 있긴 있었어요. 그래서 이 아깝게 버려질까봐. <laughs> 아, 이, 이게 만약에 내 거 아니었으면, 아, 그냥 버려버리지, 힘들게 이랬을 것 같아요, 저도. 근데 이게 내가 씨앗 뿌리고 밭 갈아서 막 그랬던 게 생각하면 또, 그래서 농사 짓는 것들은 그렇게 쉽사리 잘 안 된다는 게 그래서 그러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여튼 이걸 다 해결을 했답니다. 이제 다시 얘네들이 이거 한 보름, 보름도 안 걸릴걸요? 비 한 번만 오면 제가 아마 물 한 번만 줘도 얘네들 얼마든지 또 흠씬 금방 커버리더라고요, 시금치들이. 다시 또 요만큼, 그래도 이게 꽤 생각보다 꽤 많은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다 보내고 요거 남은 아이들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